안녕하세요. 새로운 시작의 이준혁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C++에서 사용할 수 있는 algorithm 헤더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곧바로 시작할게요. 이번 시간 C++에서 사용할 수 있는 algorithm 헤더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 이 algorithm 헤더 안에 정렬 관련된 거나 어떤 값을 탐색하는 거나 아니면 최소값, 최대값을 구하는 거나 이런 것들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예시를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algorithm 헤더를 사용하려면 include 하신 다음에
사람들이 남자의 몸무게를
algorithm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돼요.
사람이
먼저 정렬 관련된 기능을 볼 건데, 이 정렬 관련된 기능을 보기 위해서 데이터 구조 중에 벡터를 사용할게요. 벡터, 다음에 벡터로 미리 값을 준비를 할게요. 벡터 string cars 현대, 기아, BMW, 포드 이런 식으로 하고, 만약 이제 정렬을 한다 하실 때는 sort 한 다음에 cars begin 다음에 cars end 하시고,
외핵이 액체상이어서 대류를 해야 돼.
이제 for range에서 string car cars 정렬된 값이 출력되도록 해 놓을게요. 이렇게 한번 실행하시면
자기장은 태양풍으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알파벳 순서대로 B, F, H, K 순서대로 정렬돼 가지고 출력되는 게 보이죠. 마찬가지로 string이 아니라 int 사용할 때도 똑같아요. 이 상태에서 int로 한번 바꿔볼게요. 더 int numbers 5, 9, 2 sort 또 동일한 반복대로 처음에 begin numbers end 이거는 numbers 하고 num num 이렇게 해서 출력되도록 얘를 실행하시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름차순으로 1, 2, 3, 5, 7, 9 정렬되는 게 보이시죠? 만약에 역순으로 하고 싶다고 하면은 우리가 전에 iterator 관련해 가지고 배웠을 때 R 붙이면 거꾸로 되는 것처럼 R begin, R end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실행하시면 이런 식으로 역순으로 9, 7, 5, 3, 2, 1 역순으로 정렬이 돼요. 그리고 정렬을 할 때 예를 들어서 1, 7, 3, 5, 9, 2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5, 9, 2 이 부분만 정렬을 하고 싶다. 1, 7, 3은 놔두고 싶다 할 때는 여기서 지금 플러스 3 해주시고 실행하시면은 지금 1, 7, 3까지는 그대로 유지하고 뒤에 5, 9, 2가 정렬돼서 2, 5, 9 이렇게 특정 부분만 정렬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데이터 구조에서 특정 값을 찾고 싶을 때는 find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우선 auto 해서 it iterator find numbers begin numbers end 하고 찾는 값, 여기서 3을 찾는다고 할게요. 3 찾는다고 하면은 cout 하고 it 그래서 실행하시면은 3을 찾았기 때문에 지금 iterator 여기 아스타에 썼을 때 3이 출력이 돼요. 근데 만약에 지금 제가 없는 값을 찾는다고 할게요. 10 하면은 어떤 식으로 출력이 되냐면 이렇게 0이 출력되는 거는 없는 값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 값이 출력된다고 보시면 돼요. 마지막 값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우리가 end 했었을 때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라고 했죠. 비어있는 공간, 즉 0이 출력이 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find 가지고 값을, 특정 값이 이 데이터 구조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Find가 똑같은 값을 찾는 거라고 한다면은 이제 upper bound라는 것도 있어요. upper bound 같은 경우에서는 특정 값보다 큰 값이 있는 거를 찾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이거 한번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sort, 아까 했던 건 numbers begin numbers end 이런 식으로 해서 정렬한다고 가정할게요. 이 상태에서 우리가 auto it find 했던 것처럼 upper bound 하면은 numbers begin numbers end 한 다음에 5보다 큰 값 찾아본다고 할게요. 그러면은 실제 정렬하면 1, 2, 3, 5, 7, 9가 되죠. 그 다음에 정렬한 상태에서 5 다음으로 가장 큰 값은 이제 7이니까 7이 출력이 돼야 돼요. 여기서 얘를 실행해 보시면 이런 식으로 7이 출력이 돼요. 참고로 이 upper bound를 사용할 때는 지금 제가 sort 해주신 것처럼 값을 미리 정렬을 해 주셔야 돼요. 정렬을 하시고 사용하셔야지 정상적으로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가장 최소값 없는 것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서는 정렬 안 하고 이제 min element가 있어요. min element 하고 여기서 얘를 빼주신 다음에 실행하시면은 1이 출력이 되죠. 그리고 가장 큰 값 확인하는 거는 이제 max죠. max element 하시면은 이 데이터 구조에서 가장 큰 값, 이런 식으로 확인해 줘요. 그 다음에 지금 보면 우리가 numbers라는 데이터 구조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numbers랑 값은 같지만 또 다른 이름의 같은 벡터 형태의 변수를 복제를 하고 싶다 할 때 사용하는 게 카피예요. 이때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일단 vector int 한 다음에 copied numbers 한 다음에 값 크기를 일단 6개 6으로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크기 6짜리 벡터가 준비가 되는 거예요. 이 상태에서 copy numbers begin 다음에 numbers end 다음에 여기는 똑같이 값을 복사할 데이터 구조 변수, 여기서 copied numbers죠. copy numbers 하고 마찬가지로 여기도 begin 한번 해주셔야 돼요. begin 하고 이게 정상적으로 들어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for 그 다음에 제가 int num numbers 한 다음에 cout num 하고 얘를 실행해 볼게요. 보시면 여기서 정상적으로 복사가 됐기 때문에 지금 copied numbers로 지금 아이템 탐색했을 때 똑같이 173592가 출력이 되죠. 이런 식으로 카피 가지고 다른 데이터 구조에 있는 값을 똑같이 복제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도 있어요. 지금 방금 copied numbers 했던 것처럼 미리 얘를 크기만 지정해놔요. 6짜리로. 이 상태에서 제가 이 데이터 구조에 제가 원하는 기본값을 가지고 꽉 채우고 싶다. 예를 들어 가지고 지금 크기가 6짜리인데 모든 아이템의 값이 35로 되게끔 만들고 싶다 할 때는 fill이라는 명령어를 사용하시면 돼요. numbers begin 다음에 numbers end 35 그 다음에 for range 하고 numbers cout num 실행해 주시면 지금 똑같이 모두가 35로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번 시간 이제 정렬 아니면은 값을 찾는 거, 최소값, 최대값 또는 이제 복제를 하거나 특정 값을 채운다거나 하는 기능들을 가지고 있는 algorithm 헤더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이번 시간을 기준으로 C++ 초급 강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른 내용으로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할게요.